오늘은 올바른 인간관계 편입니다. 오늘은 진짜 진짜 최고의 내용이에요. 조직에 속해 있는 지식근로자들은 인간관계에 타고난 재능을 가졌기 때문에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아니다. 의사소통을 잘하고 인간관계를 잘 유지하는 사람들은요, 거기에 재능 있는 사람이 아니야. 그리고 우리 모두는 올바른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요. 이 전제를 가지고 올바른 인간관계라는 챕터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들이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자신들의 공헌에 초점을 맞추고 나아가 다른 사람들과 관계에서 공헌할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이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올바른 인간관계를 맺는 방법은 뭐다? 공헌에 집중하는 것이다. 공헌의 정의가 뭐라고 했습니까? 공헌이라는 것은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는 거예요. 올바른 인간관계라는 한 번 더 해석하면 조직의 목표에 집중하는 거가 올바른 인간관계를 맺는 거죠. 인간관계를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이 있어. 인간관계를 맨날 술 퍼먹고 뭐 좀 이렇게 친하게 지내고 이 정도 수준을 생각해. 비즈니스 영역에서 그거 아닙니다. 그거는요, 그냥 친목회 같은 거야. 별로 생산적이지 않아요. 그런 조직이 대부분 사조직이 됩니다. 회사에서 오히려 그거를 안 좋게 봅니다. 그 어떤 경우에 이제 드러나냐면 팀장이나 어떤 평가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이 이제 아삼육같이 자기들끼리 똘똘 뭉쳐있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 좋은 평가를 줄 때 그 사람을 좋은 평가를 줘. 그리고 부서 이동을 할 때 그 사람한테 유리하게 이렇게 해줘. 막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해요. 그래서 사실 인간관계라는 거가 소수의 어떤 사람들과 또는 넓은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거가 인간관계가 아니다. 진정한 비즈니스에서 인간관계는요, 조직의 목표 달성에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야유회요? 야유회는 여러분들 회식을 포함해서 야유회, MT 이런 것들은요, 조직의 공헌에 목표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조금 더 매끄럽게 만드는 윤활유 정도예요. 이게 핵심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윤활유 정도야. 이 톱니바퀴가 맞물려야 얘가 돌아가는 거죠. 야유회라든지 MT나 회식 같은 거는 이걸 좀 더 매끄럽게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뿌려준 한 방울의 기름 같은 거예요. 톱니바퀴 자체가 이게 지금 안 맞아. 이게 지금 안 돌아가는데 윤활유를 백날 뿌리면 뭐합니까? 이게 썩어요. 더 고장나. 그래서 잘생겼어요. 아, 이런 댓글은 읽어줘야지. <laughs> 내용과 상관없이 저런 건 읽어준다. <laughs> 중요한 내용이에요. 중요한 내용. 생산적이라는 것이야말로 바로 올바른 인간관계에 대한 타당한 정의다. 생산적인 것이야말로. 그러니까 생산성이라는 거 뒷받침이 안 되면 올바른 인간관계 따위는 성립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런 경우 진짜 너무 많이 봤어요. 회사에서 자기들끼리만 좋아. 회사는 전혀 안 좋아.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회사에서 성과 압박이 들어오면, pressure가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그때부터 스트레스 받아. 그러면 자기들끼리 또 이제 술 퍼먹으러 가요. 하나도 해결이 안 돼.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발가락이 찢어놓습니다. 니들은 좋은 이 인간관계가 아니다. 이래가지고 부서 이동을 시켜버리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제가 꼭 그랬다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여기 뒤에 나오죠. 어떤 작업 또는 특정 과업과 관련해 발생한 인간관계에 있어서 그 관계가 아무런 성과를 달성하지 못한다면 따뜻한 감정이나 유쾌한 농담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또한 이렇게까지 얘기해. 상호 기만에 대한 가면극에 지나지 않는다. 이거 진짜 생각해볼 만한 주제 아닙니까? 반면에 관련된 사람들이 결과를 얻게 된 성취가 맛보셨다면 종종 거친 말투를 주고받는다 해도 인간관계를 파괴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 표현은요, 와, 정말 뼈 때리는 표현이에요. 제가 종종 거친 말투를 주고받는다 해도 인간관계를 파괴하지도 않을 뿐더러 그게 성취감을 맛보게 만들어줘요. 근데 그거 없이 서로 막 조심조심하고 이 사람 이 말 이렇게 하면은 상처받으면 어떡해, 마상 입으면 어떡해 이래가지고 막 그렇게 얘기하면은 힘들죠 뭐 이래가지고 막. 중요한 건요, 팩트 베이스로 우리가 성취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을 계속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제 진짜 토론에 조금 이제 할 줄 아는 사람들은요, 팩트를 가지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내용 가지고 치열하게 싸웁니다. 저도 그랬어요. 맨날 토론하는 거 막 얼굴 시뻘지게 싸워가지고 이게 결국엔 고객을 위한 목표 달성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와! 그러면서 막 엄청 싸워. 근데 끝나고 나서 우리가 관계가 안 좋아지냐? 아니에요. 굉장히 관계가 좋아집니다. 왜? 목표를 달성하거든. 목표를 달성하면 어떻게 돼요? 성과가 나잖아. 성과가 나면 어떻게 돼요? 인정받죠? 그리고 승진하죠? 성취감 있잖아. 얼마나 좋아. 물론 이제 조금씩 말투 조심하긴 해야 돼. 그것도 너무 싸가지없게 하면 안 돼요. <laughs> 지혜가 필요해. 근데 내가 할 내용에 대해서 팩트 베이스로 정확하게 내 생각을 전달하는 의사소통 방법을 우리가 연마를 해야 돼. 공헌에 초점을 맞추는 활동 그 자체가 효과적인 인간관계에 대한 네 가지 기본 조건을 충족시켜준대요. 이 공헌 하나는요, 정말 많은 것들을 해결해줍니다. 첫 번째, 커뮤니케이션. 두 번째, 팀워크. 세 번째, 자기개발. 네 번째, 인재육성. 야, 이거 뭐 거의 우리 직장 생활의 모든 건 아닙니까? 커뮤니케이션, 팀워크, 자기개발, 인재육성 네 가지가 끝나버린대. 공헌이라는 것이야말로요, 여러분들의 올바른 직무 생산성 그리고 성공하는 어떤 로드맵 이런 쪽으로 갈 수 있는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공헌 하나면 모든 게 끝납니다.